자, 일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다시피 화학 파트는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화학 기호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기호들을 외워야 되고, 자, 일단 한번 기본 상식적인 원소들 몇 가지가 있는데 알까 모르겠어요. 민준아, 혹시 물의 분자식 알아요? 물?
에이치 투.
그죠? 물 에이치 투 오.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될 애들입니다. 에이치 투 오는 물이야, 물. 기본적인 것만. 지훈아, 어, 산소. 산소는 뭐야? 산소 분자식 알아요? 우리가 들이마신 산소. 산소는요, 오투입니다. 오투. 산소. 안 적혔죠? 산소. 그리고 뭐, 왜 산소를 들이마셔서 내뱉은 게 뭐지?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화학식 알아요? 분자식? 어? 말, 어, 그렇죠. 씨오투예요. 씨오투. 씨오투. 이게 이산화탄소야. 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배운 단원, 이 단원입니다. 자, 보시면요, 조금씩 뜻이 있어요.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 뭐가? 탄소가 주인공인데 산화가 두 번 됐대. 이산화탄소고. 그러면은 씨오는 뭐겠어? 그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일산화탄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산화탄소가 부르는 놈이야. 일산화탄소. 자, 지금은 없지만 우리 막 뭐냐, 연탄 같은 거 피우면은 막 질식해서 죽어버린다 하잖아요. 막 그게 뭐야? 뭐 때문에 그래? 이 자식 때문에 그래. 이 자식 때문에. 공기가 충분히 공급이 되면은 이제 이산화탄소가 될 거야. 우리가 종이를 불태우면은 산소가 공급돼가지고 종이가 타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불을 끌 때, 알코올 램프도 불 끌 때 어떻게? 공기를 차단시켜버리지. 산소가 공급되지 않도록. 우리 소화기도 뭐야? 이산화탄소로 구-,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산화탄소 뿌려가지고 공기를 차단시켜가지고 이제 불을 끄게 만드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밀폐된 공간에서 불타버리게 되면은 산소가 공급이 안 되니까 완벽하게 이산화탄소가 될 수 없어. 그래서 어떻게 돼? 산소가 부족하니까 산소 하나만 달라붙어 버린 거야. 그래서 일산화탄소가 돼가지고 우리가 그걸 들이마시면 이제 중독돼서 죽는 겁니다. 호흡을 못 해가지고. 아무튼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배우게 될 거다. 이제 이런 것들 뭘 배울 건지 그냥 간략하게만 설명해 준 거였고요. 기출 또 나올 거예요. 그 전에 일단 우리가 뭘 배울 건지 간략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야기를 한 거였고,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이야기를 합시다. 지금 물질 간의 변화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지금 방금 이야기했던 이산화탄소, 씨오투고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이제 배우게 됐는지, 맨 처음 도입했던 사람, 이 사람들이 이걸 이런 걸 만들지 않았다면 우리가 공부를 안 했겠지만 이 사람이 만들어 버렸어요. 자, 누구누가 나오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첫 번째, 더 오래된 시대, 고대에서는 이제 그리스 학자들 많이 있지. 그리스에서 철학자들이 이제 과학을 많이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모든 물질, 많은 물질을 이루고 있는 뭐가 있다? 원소가 존재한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원 물질이고요. 자, 여기 뭐 티비, 뭐 플라스틱 모두 다 보이진 않지만, 우리 눈엔 보이진 않지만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을 거야. 그것들, 이 사람들이 원소로 구성되어 있을 거야. 어떤 물질이든 간에 구성되어 있는 어떤 뭔가 부품이 있겠지 라고 생각했던 게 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연에 이루고 있는 기본 물질을 우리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물질로 설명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탈레스, 엠페도클레스, 데모크리토스, 아리스토텔레스, 이 네 사람이네요. 자, 이건 고대 이야기고요. 뒤쪽에 가면 중세도 나올 거예요. 자, 탈레스가 뭘 주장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탈레스가 주장했던 이론은 일원소설입니다. 자, 말 그대로 여기에 뜻이 있어. 모든 물질은 한 가지 원소로 구성이 되어 있대. 그게 바로 뭐야? 물이야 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탈레스였어. 사람도 물을, 내 몸에 물로 구성되어 있는 거 알고 있죠? 내 몸에 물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뿐만 아니라 나무든 플라스틱이든 모든 물질들, 이 세상 모든 물건들이 물로 구성되어 있어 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탈레스였어요. 뭘 보고? 줄기가 생기고 꽃이 피는 것을 보고 이렇게 주장을 했대. 하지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거랑 맞아 틀려? 틀려. 맨 처음이니까 당연히 틀리게 주장한 거지. 자, 그 다음에 주장했던 사람 엠페도클레스라는 사람입니다. 엠페도클레스는 야, 하나 갖고 되겠냐? 네 개 정도는 돼야지. 사원소설을 주장을 했습니다. 그 원소의 주인공은 물도 당연히 있을 거고 불도 있고요, 흙도 있고 공기가 있어. 이 네 가지 원소로 모든 물질은 구성되어 있어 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엠페도클레스였어요. 뭔가 발전하긴 했네. 하지만 뭔가 좀 아닌 것 같아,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랑은. 자, 그 다음에 주장했던 사람 데모크리토스입니다. 데모크리토스는요, 이제 모든 물질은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기본 입자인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에 좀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coughs> 자, 그래서 그 원자의 모양이나 배열에 따라서 다른 물질이 되는 거야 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데모크리토스였고요. 자, 근데 좀 더 가까이 다가왔는데 갑자기 또 다른 사람이 아리스토텔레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리스토텔레스가 갑자기 뜬금없이 다시 또 사원소설을 다시 꺼내옵니다. 아까 이 자식의 사원소설을 다시 꺼내가지고 옵니다. 야, 무슨 소리 한 거야? 사원소설 맞아. 아까 물, 불, 흙, 공기라고 했잖아. 근데 걷다가 추가를 몇 개 해야 돼. 따뜻함, 건조함, 습함, 차가움 이런 성질까지 추가를 해줘야 돼. 기본 네 가지 기본 성질까지 추가해서 두 가지를 가지면 이 조합에 따라서 서로 변환이 된다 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이 자식, 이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에요. 이 자식이라면 안 되지. 유명한 사람인데, 나보다 더 유명한 사람인데. 자, 그래서 지금 중세시대까지 이천 년 동안 정도를 계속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대빵이잖아. 우리가 알고 있을 정도니까 엄청 유명한 사람이 이런 말을 해버리니까 다 믿어버린 겁니다. 자, 그래서 갑자기 이제 시대가 변했습니다. 중세로 넘어옵니다. 중세로. 방금까지 고대였고요. 고대의 네 명 학자들이었고 이번 중세로 넘어오게 됩니다. 자, 워낙 아리스토텔레스가 짱짱하게 주장을 해버리게 되니까는 어떤 자식이 만들어져? 연금술이 이제 발전하게 됩니다. 막 애니메이션도 있던데, 일본 애니메이션 뭐, 뭐 강철의 연금술사 막 이런 거 나, 나오더라고. 자, 연금술이 정확히 뭐냐면요, 이런 수은이나 황 같은 값싼 물질을 뭘로 바꿔버려? 금으로 바꿔버리는 이런 게 있다라고 주장을 한 거야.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결과적으로 금은 금으로 만들어야지. 뭐 갑자기 뜬금없는 애들을 어떻게 만들어. 그래서 연금술은 결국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패를 하게 되고, 하지만 결, 결과적으로 얻은 건 있었어. 뭐야? 여러 가지 실험을 하다 보니까 실험 기구를 발명하게 됐다. 실험 기구를 발명하게 되고 과학 발전에 이바지하였다, 기여하였다 라는 조건, 뭐 뭔가 아무 맨, 맨땅에 헤딩은 아니었어요. 뭔가 그래도 얻은 게 있긴 하지만 잘못된 거였다라는 겁니다. 왼쪽에 보시면 뭐 동양에서도 뭐 오행설 이런 이야기 이야기 하죠. 뭐 우리 막 관사 뭐냐 그 우리 막 점집 가서 하는 거 있잖아. 그 뭐 그 뭐라 하지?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 뭘 본다 하지? 사주를 본다 하나? 어, 사주를 보잖아. 뭐 토의 기운이 많이 가지고 있으십니다. 뭐 물의 기운이 많다. 뭐 이런 말을 해요. 동양에서는 이렇게 다섯 가지 물질을 이용해 가지고 쇠, 금, 수, 목, 화, 토 이거 이용해 가지고 오행설을 만들었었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중요한 이야기하고 있는 건 학자들의 이론이니까. 자, 근대에도 몇 가지 두, 유명한 유명한 학자들 두, 마, 두 명이 나타납니다. 바로 보일과 라부아지에라는 사람이에요. 자, 엄청 오래, 오래 걸렸습니다. 자, 지금 아까 중세, 고대, 중세, 근대까지 넘어왔어. 그나마 최근이란 사람이지. 보시면 천육백 년도입니다. 천육백 년도. 아까 엄청 오래됐어. 뭐 기원전 그랬을 거예요. 뭐 기원전이죠. 뭐 사백구십, 뭐 기원전 엄청 오래된 시기였어. 근데 갑자기 이제 엄청 오랜 시간 동안 지금 원소 원자의 개념을 확립하지 못하다가 천육백 년도에 이르러서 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배우는 그 원사, 원자 원소의 개념에 도달하게 됐다는 뜻입니다.
자, 보시면요. 보일이 뭘 주장했냐면요. 물질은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바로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론입니다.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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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보면 제일 작은 자식이 나오게 될 거야. 그게 바로 원소야 라고 주장을 했던 게 바로 보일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라부아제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요. 이제 보일의 주장에 뒷받침해서 좀 더 확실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원소를 증거를 찾아가지고 원소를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총 몇 개? 서른세 개로 시작하게 됩니다. 원소가 서른세 개의 원소로 시작을 하게 됐어. 지금 엄청 많아요. 막 백십여 가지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험을 하게 됩니다. 방금 여기 실험적인 증거라고 적혀 있죠? 실험을 하게 되는데요. 자, 제일 유명한 실험 중 하나가 물을 분해하는 실험입니다. 자, 보시면요. 물을 분해를 할 거예요. 물을 여기서 쪼르르르 하고 이쪽으로 보내게 되는데, 아, 어디다가 보내? 벽화로를 보내. 벽화로 쪽에. 보시면 뜨겁게 달구고 있지. 뭘 이용해서? 가운데 철관을 이용해가지고 물을 보내게 돼서 가운데에서 계속 열을 가하는 거야. 자, 가열했을 때 다시 또 차갑게 냉각을 시켰네요. 그때 뭐가 나온다? 수소가 나온다. 수소가, 수소가 걸러졌다. 자, 이유가 뭘까? 자, 물 아까 뭐였지? 물의 분자식은 에이치 투 오였습니다. 에이치 투 오 중에서도 자, 여기에 지금 철관을 지나면서 뜨겁게 만들어 버리니까 철이 녹을 거 아니야. 물만 비 맞으면 녹슬잖아요. 근데 철이 녹슬게 되니까 여기에 뭐가 달라붙은 거야? 이 에이치 투 오 중에서 산소가 달라붙게 되는 거야. 정확히 말하면 산소는 오 투고 물은 에이치 투 오니까 총 두 개의 물 분자가 있어야 되겠네. 그래야지 산소가 총 두 개가 될 거니까 수소가 몇 마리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산소가 O 하나짜리가 곱하기 이니까 총 O는 두 개가 있는 거고 수소는 총 네 개의 원소로 구성되어 있는 거네요. 그 중에서 오투가 여기 이렇게 달라붙은 거야. 이쪽에 오투가 적어졌으니까 나머지 수소 네 개가 남았으니까 수소는 에이치 투입니다. 총 몇 개 있겠어? 두 마리가 있겠네. 이해했어요? 어떤 개념인지? 자, 아무튼 이렇게 철관을 가열해가지고 산소가 달라붙게 돼서 우리 순수한 수소를 얻게 됐던 뜻이야. 이런 식으로 물을 분해해버렸습니다. 자, 그럼 뭘, 누굴 디스한 거야 이거는 지금? 야, 너 틀렸어 라고 라부아제가 이 실험을 통해서 누굴 디스한 거야? 탈레스를 디스한 거야. 어떻게 보면 뭐 물로 구성되어 있다며 가장 작은 게 물이라더니 물이 아니잖아. 물을 쪼개, 쪼개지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물을 쪼갰더니 물을 분해해버렸더니 수소랑 산소가 나왔어요 바보야 라고 했던 게 바로 라부아제의 실험이었습니다. 라부아제 실험이었고요. 자, 여기서 지금 몇, 지금 선생님이 막 몇, 계속 원소, 원자, 분자 막 이런 말을 쓰는데, 자, 분자의 개념 먼저 알고 갑시다. 분자. 자, 분자가 뭐냐면 분자의 키워드는 뭐냐면 성질을 띠고 있는 가장 작은 자식을 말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자, 내가 지우개가 있어요. 지우개가 있는데 내가 계속 지우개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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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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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맨 마지막 자식이 남겠지. 근데 이걸 이용해서 지워져. 지워지게 되면 내가 연필로 글씨 쓴 거를 지워지게 된다면 이 자식은 지우개 특성 띠고 있는 거야. 근데 한 번 더 잘라버리는 순간 이 자식이 지우개 특성을 잃어버리게 됐어. 그럼 이 자식은 지우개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지우개 특성 띠고 있을 때 이 자식은 분자인 거고, 한 번 더 잘랐을 때 지우개 특성 잃어버리게 되는 순간 이 자식은 원자가 되는 거야. 이해갔어요? 어떤 개념인지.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산소 있었잖아요. 오투. 자, 오투는 분자일까 원자일까? 분자야. 산소의 특성 띠고 있으니까. 하지만 이 자식은 쪼개질 수가 있어. 쪼개지면 오, 오로 나눠지겠지. 하지만 우리가 숨을 들이마실 때 쓰는, 호흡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자식으로 쓸 수가 있어 없어? 없게 되는 거야. 이해갔어요? 산소 고유한 성질을 띠고 있는 가장 작은 자식을 우리는 산소 분자라고 하는 거고, 그 자식을 쪼개버리게 되면 이제 원자가 되는 겁니다. 이런 개념이라는 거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뭐 이야기했다시피 라부아지는 서른세 종의 원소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보시면 근데 이상한 애들 몇 개 있어. 뭐 빛도 있고요, 열도 있고요. 아직 초기 단계다, 초기 단계다 보니까는 완벽한 원소의 개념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우리 오른나의 원소가 밝혀지긴 했지만 더 이상 분해될 수 없는 물질도 뭐 여러 가지 뭐 이상한 물질도 엄청 많아요. 이것도 분해되는 거 알고 있죠? 보시면 산화 칼슘입니다. 그러면은 칼슘도 들어있고 산소도 들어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자, 그래서 지금 물질간이 어떻게 변했는지 지금 오른쪽에 적혀져 있어요. 처음에 탈레스가 물만, 물로만 구성되어 있다라고 주장을 했다가, 엠페도클레스가 네 개야 라고 주장을 했다가, 이제 입자로 이상 구성되어 있어 데모크리토스가 주장을 했다가, 아리스토텔레스가 야, 아까 그 엠페도클레스 그게 맞아, 거기에 몇 개 추가를 해야 돼 하고 생각했던 게 아리스토텔레스였고, 그러다가 연금술이 발전했고, 이게 중세죠. 그 다음 보일, 라부아제 순서로 이렇게 발전을 해왔다 라는 뜻입니다. 이해갔어요? 뭐 어려운 거 없죠 아직까지는? 뭐 학자 이름 나와서 머리 아프고 외워야 될 것 같지만 아직까지 이해하는 데는 문제 없죠 아직까지? 응? 자, 한 가지 이야기하자면 자, 여기는 학원입니다. 학원이다 보니까요, 일 대일 과외가 아니에요. 여러분 성향은 제가 아직까지 파악하지 못했고 오늘 처음 봤으니까 맞춰가야 돼요. 내가 여러분 스타일이 다 다를 거야. 나는 문제를 풀면서 공부하는 스타일이야. 문제를 많이 풀고 싶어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난 설명을 많이 듣고 싶은데 문제 집에 가서 풀면 되잖아. 난 설명을 많이 듣고 싶어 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거를 긁어줬으면 하는 친구도 있을 거야. 내가 이해 안 가는 거를 제대로 설명을 듣고 싶어 하는 친구들. 자, 상호작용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뭐가 선생님이 여러분 한 명 한 명 스타일 다 맞춰줄 수 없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일단 내 스타일대로 할, 할 거지만, 여러분이 좋은 수업을 듣기 위해서는 뭐 질문할 게 있으면 선생님 뭐가 이해가 안 가요 하고 질문도 해줘야 되고, 선생님 이렇게 설명을 좀 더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원하면은 그렇게 말을 해주면 선생님도 최대한 맞춰줄 겁니다. 뭐 다 맞출 수가 없어. 서-, 여러분도 막 인강이든 뭐든 수업 들어보면은 학교 수업도 들어보면 알잖아. 아, 이 쌤은 너무 지루하게 수업을 해. 너무 내 스타일 안 맞아. 난 수업만 하길 원하는데 이 쌤 너무 말이 많아. 너무 막 옛날 막 재밌는 이야기만 하려고 해. 막 이런 스타일이 있을 거고, 다 다르니까 맞춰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나왔던 게 다 아까 이야기했던 이 물의 분해 실험 있죠? 이건 맨 처음 물의 분해 실험이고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아. 약간 이건 너무 원시적이야. 그래서 지금은 물의 분해는 뭘 이용한다? 전기를 이용해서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에이치 투 오라는 게 계속 물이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 물인데요. 자, 자, 물에서 보시면 물을 엿다가 지금 집어넣었어요. 근데 물만 집어넣은 게 아니라 수산화나트륨을 녹인 물을 집어넣었습니다. 왜? 그냥 물을 집어넣으면 전기가 안 통하거든. 전기가 통할 수 있도록 전해질 물질로 수산화나트륨을 집어넣어준 겁니다. 연습해 볼게요. 지금 당장은 어렵겠지만 수산화 나트륨. 자, 여러분, 자, 제 이름 아까 내 이름 뭐라고 얘들아? 내 이름 기억나니? 남영훈이었어요. 제 이름은 남영훈인데요. 자, 한국에서는 성을 먼저 말하고 이름을 뒤에 말합니다. 하지만 외국에서는 어떻게 해요? 영훈남이라 그래. 보통 이름을 먼저 말하고 성은 맨 마지막에 적, 적더라고. 자, 마찬가지야. 애들도. 자, 애들도 보시면 수산화 나트륨입니다. 한글로 적었을 때는, 한글로 말할 때는 수산화 나트륨 하지만 화학 원소로 적을 때는 뒤바뀌어서 말해요. 자, 뒤에 있는 자식 뭐였어? 나트륨이었어. 나트륨 화학 분자 뭐냐 원자를 먼저 적습니다. Na, 나트륨의 나자야. 나트륨 엔에이를 먼저 적고, 수산화를 원하면 오에이치라고 합니다. 오에이치. 이게 한 세트입니다. 선생님 아까 O는 산소고 H는 수소라면서요. 오에이치는 O랑 H 붙어있는 하나의 한 덩어리니까 오에이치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수산화 나트륨인데 나트륨 특성상 나트륨은 특이하게 전기적으로 플러스를 띠고 있는 자식이고요. 오에이치는요 마이너스를 띈 자식이에요. 그러니까 얘들이 물에 녹아가지고 Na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 쪼개져가지고 전기가 통할 수 있게 전자를 옮겨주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 여기서는 지금 전해질 역할로 사용된다. 전기가 통할 수 있게 도와주는 물질로 사용되는 겁니다. 지금 이 자식은. 그래서 지금 이걸 녹인 물이다 라는 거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그랬는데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Na는 플러스 오에이치는 마이너스 특성을 띠는 것처럼 앞에 플러스 특성을 띠는 애들 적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플러스 특성 띠는 애들이에요. 그러면 에이치 투 오에서도 H는 뭐야? 플러스 특성을 띠는 자식이고요. O는요? 마이너스 특성을 띠는 자식이에요. 이해갔어요? 앞에는 플러스 있는 애 적고 뒤에는 마이너스 있는 애 적는다고. 그 한글로 적어, 한글로 말할 때는 뒤에가 플러스 있는 애들일 거고 앞에가 마이너스 있는 애들인 거야. 그러니까 자, 그랬을 때 지금 플러스 극에 물이 분해가 돼가지고 여기에 모이는 애들이 있을 거야. 누가 모일까? 플러스는 마이너스랑 친해, 플러스랑 친해? N극, S극이 친한 것처럼 달라붙는 것처럼 플러스는 마이너스랑 친합니다. 마이너스에 누가 모이겠어? 여기에는 오투, 산소가 모이게 될 거고요. 좀 지저분해지니까 좀 지울게요. 이쪽 오른쪽에는 마이너스 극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뭐가 달라붙겠어? 에이치 투, 수소가 달라붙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자, 에이치 투고 여기는 오투입니다. 양이 얼마만큼 몇 대 몇으로 모일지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아까 말했다시피 그냥 에이치 투 오면 산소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안 된다고 했어. 숫자 이를 집어 넣어줘야지 이 자식이 분해가 되면서 에이치 투가 총 두 개 만들어지게 되고 산소가 하나 만들어지게 된다고 했었어요. 이건 이해 가나요? 우리 숫자 막 방정식 같은 거 풀면 이런 느낌이잖아. 총 앞에 이렇게 에이치 투 오 덩어리가 총 두 개 있다는 뜻이야. 그림을 그려보면 자, 에이치 투 오입니다. O 하나에 H가 두 개 있는 에이치 투 오예요. 지저분하니까 그냥 제대로 그릴까요? 이거, 이거, 이것도 있던데. 자, 여기다 그릴게요. 자, 산소 하나에 수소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에이치 투 오, 산소 하나에 수소가 붙어 두 개 붙어 있는 에이치 투 오가 몇 마리 있다고? 두 마리 있는 거야. 두 마리. 에이치 투 오가 두 마리 있다 라는 뜻이고요. 이 자식이 분해가 되면 산소가 오투가 만들어지게 되고, 뜯어서 재조합하는 거야. 수소가 H 두 개 붙어있는 이 수소가 몇 개 만들어져? 두 마리 만들어지겠지. 이해 갔어요? 레-, 레고처럼 뜯어서 조합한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 자식이 분해가 되면은 H가, 에이치 투가 두 개 만들어지고 산소가 앞에 일 생략돼 있어 하나 만들어진다 라는 뜻입니다. 보이나? 자, 그래서 적었나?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이 대 일로 모이게 됩니다. 이 숫자 이 생략돼 있으니까 수소가 산소보다 몇 배 더 많이 만들어져? 두 배 더 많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에이치 투가 만약 이만큼 모여 있다면은 산소는 얼마, 얼마만큼 모여 있겠어? 이만큼 모여 있겠네. 절반이 모여 있다는 뜻입니다. 이해갔어요? 자, 이런 식으로 모이게 된다. 정도까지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산소의 특성은 뭐가 있을까? 산소는 아까 말했다시피 연소하는데, 불이 붙는데 사용되는 게 산소였고 호흡에 사용되는 게 산소야. 그래서 A, H, H 뭐냐, 플러스 극, 플러스 극에다가 지금 꺼져가는 향불을 가까이 가져갔더니 잘 타올랐대. 그게 뭐야? 아, 산소가 들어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실험인 거야. 지금 이건 산소인지 아닌지, 이 우린 기체가 모여있으니까 뭔지 모르겠잖아. 그래서 산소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싶으면은 향불이 꺼져가는 자식을 이 산소가 모여있는 곳에 집어넣으면 다시 살아난다고. 그게 아, 산소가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럼 마이너스 극에는 수소가 마-, 모여있을 것 같은데 걷다가 불을 붙여봤더니 어떻게 된다? 펑 소리가 난대. 자, 수소는요, 수소폭탄 들어봤어요? 수소폭탄? 자, 수소는요, 폭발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불을 붙여버리면 퍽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아, 여기는 수소가 들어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제일 가벼운 원소가 수소입니다. 수소는 일 번이에요. 그래서 엄청 가벼워요. 수소 다음에 헬륨이야, 헬륨. 자, 그러면 우리가 놀이공원 가면은 풍선을 들고 다니지. 그 풍선 안에 무슨 기체가 들어있지?
무슨 기체라 그래? 무슨 풍선이라 그래? 헬륨 풍선이라 그래. 헬륨. 그러면 선생님, 수소가 헬륨보다 더 가볍다면서요. 왜 수소를 안 집어넣어요? 수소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잘못해서 충격이 가해지거나 뭐 불이 불 근처로 가거나 하면은 폭발해 버릴 수 있으니까 헬륨은 안정, 안정하기 때문에 수소를 안 집어넣고, 수소가 더 가볍긴 하지만 수소를 사용하지 않고 헬륨을 사용하는 겁니다. 한글 알고 있으시고, 자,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